여러분, 중국이 지금 난리가 났습니다. 뭐 신나서 난리가 났다고 봐야 되는데, 여자 바둑계가 아, 최정한테 눌린 다음부터 중국도 고민이 많을 거 아니에요. 그런 상황에서 지금 완전히 어, 새로운 스타들이 계속해서 지금 올해 나오고 있는데 세 명이나 등장을 했습니다. 뭐 그러다 보니까 지금 중국 바둑계가 들썩들썩 하는데, 위즈잉이 최정한테 이제 안 되는 건 누가 뭐라고 해도 다 아는 사실이고, 그래서 중국은 이제 최정 시대가 얼마나 갈지, 그것이 이제 중국 여자 바둑계 이제 암울한 그런 상황이었는데, 올해 이제 세 명의 걸출한 그 루키들이 등장을 한 거예요. 그래서 이제 중국이 그냥 막 들썩들썩 하는데, 어제 또 아주 기가 막힌 일이 또 벌어졌습니다. 이 위즈잉이 지난번 그 마인드 게임즈 결승전에서 이 열다섯 살 탕자원이라고 하는, 어, 꼬마한테 졌을 때만 하더라도 그게 속기바둑 대회니까 아무래도 뭐, 어, 변수가 있는 거겠지라고 이제 이렇게 생각을 했던 많은 사람들이 있었어요. 그때 뭐 탕자원이 위즈잉한테 속기로 이긴 것만 해도, 어, 정말 대단하죠. 결승전이었으니까요. 어, 그런데 이 중국 여자 명인전 같은 경우는 제한 시간이 두 시간짜리 시합입니다. 속기전이 아니에요. 예, 장구바둑입니다. 이런 두 시간짜리 시합에서 위즈잉과 탕자원이 대등한 경기를 펼쳤습니다. 거의 뭐 이 바둑이 굉장히 늦게 끝났거든요. 한 여섯 시간 정도 걸렸는데 이 두 선수의 바둑이 박빙의 승부를 가면서 마지막에 끝내기에서 이제 기가 막힌 상황이 나오는데, 오늘 이 바둑 저하고 이제 여러분 함께 하실 겁니다. 자, 지금 중국이 왜 들썩들썩 하는지 여러분 이 상황을 좀 우리가 알아볼 필요가 있겠는데요. 중국이 이러는 이유를 지금부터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이게 어제 벌어졌던 그 여자 명인전, 어, 십육 강전 경기 모습인데, 왼쪽에 있는 그 까만 옷을 입은 선수가 탕자원입니다. 열다섯 살 상해 출신의 선수고요. 위즈잉은 그 상해 옆에 있는 장수성 출신이에요. 근데 위즈잉이, 아, 대학을 입학한 이후에 지금 성적이, 아, 급전직하를 하면서 아, 지금 고민이 굉장히 많은 그런 상황인데, 최정한테 안 되면서 이제 본인이 어떤 좀 자신감이 많이 상실된 것 같아요. 결국 위즈잉의 몰락은 최정의 영향이 크다 이렇게 볼 수가 있겠는데, 초창기에는 최정 선수가 위즈잉한테 이기지를 못하면서, 아, 이런 말이 많았죠. 최정은 위즈잉만 아, 만나면 안 된다. 그래서 만년 이인자라는 얘기를 갖다 들었었는데, 위, 그 최정 선수가 이제 지난해부터 인공지능이 나오면서 인공지능으로 본인의 약점이었던 초반 부분을, 아, 연구를 많이 하면서 급상승하기 시작하죠. 위즈잉은 초반이 아주 좋은 선수거든요. 그런데 그 초반이 원래 굉장히 약점이었던, 어, 최정 선수가 인공지능으로 자기의 약점을 보완하면서 완전히 업그레이드가 되니까 위즈잉이 따라잡질 못한 거예요. 위즈잉은 구십팔 년생이고 이 지금 탕자원은 이천사 년생입니다.
근데 이천사 년생이고 구십팔 년생이니까 어떻게 보면 여섯 살 차이가 나니까 세대 교체라는 얘기도 가능한 그런 상황이잖아요. 근데 재밌는 게 뭐냐면 중국이 이렇게 되고 있습니다. 지금 현재 중국 바둑계가 왜 들썩이느냐. 바로 요 꼬마, 이 왼쪽에 있는 선수는 우리나라 조승아 선수인데 이 조승아 선수하고 두는 이 꼬마가 누구냐면 바로 우이밍이라고 하는 꼬마입니다. 이 우이밍은 이천육 년생이에요. 나이가 굉장히 어립니다. 이천육 년생이면 여러분 지금 우리나라 나이로 만으로 열세 살밖에 안 돼요. 그러니까 그 정도로 나이가 어린 선수인데 이 선수가 지금 중국 여자 갑조리그에서 성적이 굉장히 좋아요. 그리고 위즈잉한테 얼마 전에 반집을 졌는데 그것도 아주 박빙으로 졌습니다. 내년만 되면은 이 우이밍이 아마 아, 여, 중국 여자 국가대표 선수가 될지도 모른다는 얘기를 하고 있는데 이게 이제 우리 입장에서 본다면 굉장히 큰, 어, 이슈죠. 왜냐면 열세 살 꼬마가 스미레는 일본에 있고 중국에는 또 이 우이밍이 있단 말이에요. 근데 이 우이밍보다 두 살은 많지만 열다섯 살밖에 안 된 탕자원도 엄청나게 잘 두는 거예요. 자, 한 명 더 있죠. 중국에서 자랑하는 지금 올해 최고의 이슈를 만들고 있는 선수. 바로 저우홍입니다. 여러분, 저우홍이는 이미 여자 그 중국 여자 바둑계를 거의 어, 평정하고 있습니다. 실제로 우이, 위즈잉보다 지금 저우홍이가 더 세다는 얘기를 많이 하고 있는데 여자 갑조리그에서 십삼 연승을 했고요. 지금 어, 루이 구단이 자기 후계자로 꼽고 있는 선수 중에 하나가 바로 이 저우홍입니다. 어, 루이 구단은 지금 어, 자기가 인정했던 중국 여자 기사가 딱 한 명밖에 없었어요. 바로 위즈잉이었는데 위즈잉 다음에 얘를 인정하고 있어요. 저우홍이. 얘가 내 후계자가 될지 모르겠다. 뭐 그런 얘기를 하는데 저우홍이는 참고로 말씀을 드리면 열일곱 살입니다. 그러니까 중국은 지금 이천이 년생 저우홍이, 그리고 이천사 년생 탕자원, 이천육 년생 우이밍, 이렇게 세 명의 아, 루키가 올해 완전히 성적을 확 내면서 이천 년 후에 태어난 이 세 명의 선수로 재편될 것이다. 이런 얘기를 지금 많이 하고 있습니다. 이 십육 강전 위즈잉과 탕자원의 경기는 계속해서 미세한 바둑으로 오 대 오가 이게 거의 왔다 갔다 왔다 갔다 오 대 오에서 한 뭐 몇 퍼센트 왔다 갔다 하면서 계속 바둑이 이루어졌어요. 그래서 숨죽이면서 본 사람들이 많습니다. 자, 위즈잉 드디어 어, 한번 이기나 아니면 무너지나. 위즈잉의 시대가 이거 지면 거의 무너지는 분위기 같은 지금, 어, 분위기로 형성이 되고 있습니다. 그 정도로 지금 중국에서는 이 바둑에 대한 관심도가 굉장히 높았어요. 또 더군다나 왜 이게 중요했냐면 이 바둑의 승자가 저우홍이하고 둬요. 팔 강전에서. 그러니까 만약에 위즈잉이 이긴다면은 저우홍이하고 어, 중국 여자 바둑계 일, 이 위전을 사실상 하는 거나 다름없는 그런 상황이었고, 또 반대로 탕자원이 만약에 이기면은 진정한 위즈잉 다음, 어, 최고는 누구냐를 가리는 그런 상황이 되기 때문에 관심도가 높았던 겁니다. 자, 바둑은 후반전에 한 방의 승부로 갈리는데요.
지금 이곳을 막았어요. 우하귀를 한번 보시죠. 우하귀를 막았을 때 이제 끝내기 승부가 되는데 여기 치중을 갔습니다. 여러분 요 사화를 한번 잘 보실 필요가 있는데요. 치중 간 다음에 이렇게 늘었을 때 우리가 실수를 하는 경우가 많아요. 그게 뭐냐면 여기를 두니까 요 한 집을 갖다가 내야 된다고 생각하고 이걸 받으면 이걸 빠지고 이을 때 나중에 여기 둔 다음에 이렇게 막으면 이게 빅이 됩니다. 근데 빅이 되는 와중에 하나 여기를 먹여쳐야 되기 때문에 백집이 영집이 되고 오히려 흑이 한 집이 생기는 거죠. 여기 하나 따냈으니까요. 그러니까 이런 상황이 되면은 이제 백이 무조건 지는 거죠. 탕자원이 이렇게 두면 그냥 지는 겁니다. 자, 이거 착각하기 쉬운데 여기 둘 때 그럼 어떻게 둬야 될까요? 이거는 여기 한 집 내면 절대 안 되고요. 이렇게 두는 수가 정수입니다. 여기를 붙이면 이걸 빠질 때 여기서 있는 게 아니고 예, 여길 둬가지고 맛보기로 사는 거죠. 여기 두면 이거 둬서 따내면 여기 두고 이거 두면 이거 둬서 다섯 집 나고 사는 거예요. 세 집에다가 두 개 따냈으니까 다섯 집이죠. 이게 정확하게 받는 방법입니다. 이거 절대 여러분 실수하시면 안 돼요. 자, 그리고 이제 이걸 쳤습니다. 이걸 쳤는데 이 단수는 의미가 약간 있었어요. 그게 뭐냐면 이 석점을 이렇게 잡기는 어려워요. 따낼 때 요게 단수가 되는데 지금 이거 잡고 이렇게 뻥 뚫리면은 여기가 뚫리는 자세가 굉장히 두텁습니다. 그러니까 탕자원은 어, 이렇게는 둘 수가 없고요. 여기서 이걸 찔렀는데 이 석점을 어차피 잡지 않는다고 보고 둔 거고요. 자, 이을 때 여기를 날일자를 뒀습니다. 엄청 컸어요, 이쪽이. 자, 이거 날일자 두고 다음에 또 넥스트로 여기 막으면 이게 완전히 전부 다 그 열아홉 줄이 다 연결되는 그런 상황이 되는 건데, 자, 이거 따내고 막았습니다. 패로 버텼어요. 자, 이거 단수 치고 여기 이제 날일자를 가고 이걸 따냈거든요. 자, 이때 여기를 지킨 수가 위즈잉의 패착이에요. 그냥 순식간에 졌는데 이게 패착입니다. 그러니까 위즈잉은 뭘 잘못 뒀을까요? 자, 위즈잉은 이 상황에서 요 날일자 간 것도 일단은 여기를 따냈어야 돼요. 따내서 여기를 굴복을 시켰어야 되는데 지금은 굴복시킬 수 있는 이유가 뭐냐면 우하귀의 팻감도 많고, 만약에 팻감을 어디 썼습니다. 백이. 가령 뭐 어, 팻감을 이런 거 단수를 쳤다고 하죠. 그 다음에 이걸 따내면 여기가 이게 다 팻감이잖아요. 여기도 이거 다 팻감이고. 그러니까 이걸 굴복시킬 수가 있는 상황이었어요. 이걸 두지 말고 여기서 이걸 따낸 다음에 뭐 이런 데를 갖다가 이렇게 잇는다든지 하면은 요 석점 잡는, 잡히는 맛이 없잖아요. 그러니까 이 상황에서 날일자를 가고 두었으면은 흑이 오히려 지금은 바둑이 약간 편한, 어, 반집은 두터운 그런 모습이었는데 이걸 안 해놓으니까 어떤 상황이 나왔냐면 여기를 갖다가 둔 다음에 이걸 따내니까 이 석점이 이제 크다고 보고 이걸 받은 거예요. 근데 이게 엄청 작았습니다.
이게 왜 작았냐면 여기를 젖히고요. 이거 붙인 다음에 넣으니까 요거 찔러놓고 이걸 호구 치면서 여기가 집이 엄청 붙은 거예요. 더군다나 이 호구 친 다음에 여기 젖히는 끝내기가 있기 때문에 이거랑 여기하고 마-, 요거랑 요거랑 맛보기가 된 거예요. 근데 지금 마지막 남은 큰 끝내기가 여기하고 요 두 개밖에 없는데 백이 마지막 여기 큰 끝내기 한 다음에 최후의 두 개 중에서 한 곳을 갖다가 서로 하나씩 나눠 가지게 되니까 탕자원이 그냥 유리해진 거죠. 반대로 얘기한다면 여기를 갖다가 원래 이걸 가지 않고 이걸 따내고 이렇게 굴복시켰으면 여기를 두게 되고요. 이쪽을 흑이 둘 필요가 없는 거예요. 탕자원이 이 바둑을 어, 두 집 반을 이겼습니다. 어, 일과 사분의 일 점승이니까 두 집 반인데 어, 덤을 갖다가 아무리 일곱 집 반을 받는다고 하더라도 두 집 반을 이겼기 때문에 사실은 끝내기에서 완승을 거뒀다고 봐야죠. 예, 그런 면에서 본다면은 장고대국인데도 불구하고 위징을 이겼다. 열다섯 살 꼬마가 이겼다는 것은 뭐 시사하는 바가 굉장히 크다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우리는 이 탕자원의 나이에 어린 선수가 아직 지금 최정하고 바둑을 이 정도 판을 짤 수 있는 선수는 아무도 없어요. 프로도 없고. 아, 그 얘기는 뭐냐면 우리 그 뒤에 이천 년 이후에 출생한 아, 그런 어린 그 선수 중에서 이 정도로 바둑을 잘 두는 선수가 과연 누가 있느냐 이거죠. 중국의 십 대 어린 선수들이 단순히 지금 재주가 있다는 정도로 평가받는 게 아니고 실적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 얘기는 반대로 얘기한다면 우리도 이런 어린 선수들을 빨리빨리 육성해서 키울 필요가 있다는 얘기죠. 지금 바둑 지도자 여러분들이 고생하시는 건 많이 알고 있습니다만 좀 더 빠르게 눈에 띄는 그런 선수들이 중앙 무대에 진출할 수 있게 많은 그 제도를 열어줬으면 하는 생각입니다. 또 그런 어린 꼬마들이 이렇게 많이 알려질 수 있도록 그런 꼬마들을 위한 대회도 좀 많아졌으면 좋겠는데 아무튼 바둑 관계자 여러분들이 좀 많은 도움을 주셨으면 좋겠고 우리 바둑 팬 여러분들도 많은 성원을 좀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어린 재목들이 더 발전해야 이 중국의 이런 세 명의 대단한 선수들 있잖아요. 이런 선수들과 경쟁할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 어린 선수들에게 아낌없는 격려와 응원 부탁드리겠습니다. 아, 탕자원 선수가 위즈잉 선수를 이기고 중국 명인전 팔 강전에 진출했다는 소식 여러분 함께 하셨고요. 구독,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